안녕하세요. 저는 40대의 나이에 평범한 남자입니다. 이런 사연을 적으면 손가락질 받을 수도 있겠지만 기가 막힌 사연이라 있는 그대로 적어볼게요. 저는 4년 전에 처남 댁을 처음 뵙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처남 댁과 저와는 1년 넘게 몰래 만남을 가져오고 있네요. 일단 과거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처남은 결혼할 여자라며 우리 집에 아가씨를 한 명 데리고 왔었습니다. 그때 처남이 데려온 여자친구를 보고 아내의 눈빛이 불안하게 떨리는 것을 캐치하게 되었었죠. 처남도 그런 누나의 눈빛을 읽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아내가 입양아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장모님은 결혼한 지 10년이 지나도 아이가 생기지 않자 제 아내를 입양했었고 그로부터 3년 뒤에 임신을 하게 되어 처남을 낳았다고 합니다. 어릴 적부터 둘의 사이는 누구보다 끈끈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아내가 정성껏 차린 식사를 함께하면서 처남 댁이 될 여자를 조용히 바라봤습니다. 다소곳하게 다리를 모으고 앉아서 얌전하게 식사를 하는 처남 댁은 너무 순진해 보이고 예뻐 보였습니다. 하지만 어색한 시간이 조금 지나고 보니 성격은 매우 쾌활했습니다. 그 자리에서의 만남이 쉬운 자리는 아니었지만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조금 편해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처남 댁은 제게 맥주를 따라주었고 저는 묘한 기분이 들면서 이상하게도 처남 댁에게 관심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처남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처남 댁을 만나서 결혼 준비를 하였고 우리 네 사람은 곧잘 어울려 다녔습니다. 처남은 나를 매형으로 아주 좋아하고 있었고 처남 댁도 아내에게 언니라고 부르며 친해지려는 노력을 하는 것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그런 처남 댁을 은근히 밀어내며 촉을 세우는 것이 보이더라고요. 아내가 왠지 모르게 처남 댁을 시기 질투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지나가는 말투로 처남 댁에게 왜 그렇게 쌀쌀 맞게 대하냐고 물어봤더니 그 후로는 태도가 돌변해서 더 이상 처남 댁에게 차갑게 대하지 않더라고요. 그날 이후로도 뭔가 이상한 게 느껴졌습니다. 처남과 처남 댁이 결혼하기로 한 후로 아내는 굉장히 신경이 날카로워진 것이 느껴지더라고요. 자기의 사랑스러운 남동생을 그 여자에게 뺏겼다는 일종의 질투심인가 보다 하고 넘기고 싶었는데 아내는 식탁을 치우다가도 잠이 들기 전에도 멍을 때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더니 어느 날은 샤워를 마치고 침대에 갔더니 아내가 이불을 뒤집어 쓰고 울고 있더라고요. 그때는 왜 그러지 싶었습니다. 이후 처남은 많은 사람들의 축복을 받으며 결혼을 올렸죠. 아내는 처남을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며 축하해줬고 우리 아파트 단지에 처남의 신혼집을 장만했습니다. 처남 댁은 형제가 없어서 그런지 우리 부부와 어울리는 것을 좋아해서 그런 결정을 내렸던 거죠. 결혼 전에 집을 알아볼 때 혼수를 장만할 때 집 계약을 할 때도 우리 부부와 함께하고 의지했습니다. 처남 댁은 나를 보며 고모부가 너무 의지된다고 하면서 감사 표현을 하더군요.
두 남매의 관계가 수상하다고 생각이 들 때쯤 처남 댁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우리 부부는 아직 아이가 없었지만 아이를 낳게 되면 처남 댁이 나에게 고모부라고 부르는 것이 맞기 때문에 미리 고모부라고 호칭했습니다. 반갑게 전화를 받았고 처남 댁은 나에게 할 말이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처남 집으로 가서 얘기하면 되냐고 했더니 고모부 회사 근처에서 만나자고 했습니다. 저는 처남 댁이 왜 나를 만나자고 하는지 목소리를 듣고 조금은 감이 왔습니다. 회사 옆 커피숍에서 처남 댁을 만났습니다. 처남 댁은 나에게 미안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처남 댁은 처남의 행동이 좀 수상하다고 하더라고요. 전화를 안 받을 때도 있고 한밤중에 누구와 통화를 할 때도 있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처남 댁은 처남에게 무슨 일이 있냐고 물어본 적이 없고 혼자 끙끙 앓다가 저를 찾아온 것이었죠. 가정생활의 불안함을 느낀 처남 댁에게 알 수 없는 미묘한 감정을 느낀 나라는 놈도 참 늑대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남 댁은 남편이 바람을 피운다는 사실보다 버림받을지 모른다는 불안한 마음이 더 큰 것 같았습니다. 그런 처남 댁이 너무 가엽게 느껴지더라고요. 어딜 봐도 밑질 게 없는 결혼을 한 처남 댁이 왜 그런 생각을 하는지 안타깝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건 처남인데 왜 처남 댁이 더 불안해하고 겁을 먹고 있냐고 화를 냈습니다. 처남 댁은 안 그래도 속상한 마음에 나를 찾아왔는데 나에게 쓴 소리를 들으니 속이 상한지 눈물을 보이더군요. 처남 댁은 버스 타고 집에 가겠다고 했지만 잘 달래서 제 차에 태웠습니다. 처남 댁은 고모부님과 따로 만나서 털어놓으니 의지가 된다고 감사하다고 하더군요. 저는 작은 고민이라도 함께 나누고 싶다고 했습니다. 처남 댁은 그런 내가 오빠같이 느껴진다며 웃어 보이는데 그 미소를 보자마자 가슴이 떨리더라고요. 그날 처남 댁을 차에서 내려준 뒤 처남은 정말 못할 짓을 하고 있다고 나쁜 놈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처남 댁의 아버지가 몸이 좋지 않아 병원에 계신다는 연락을 받았고 처남 댁은 급히 고향에 내려가게 된 날이었죠. 저는 회사 일이 일찍 끝나 집에 일찍 퇴근했습니다. 아내는 집에 없었고 밤중에 들어오더군요. 어디 갔다 오냐고 물었더니 평소에 늦는 사람이 웬일로 일찍 들어왔냐고 당황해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내는 동생 집에서 저녁 차려주고 얘기 좀 하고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나는 등이 오싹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혹시 처남이 한눈 파는 상대가 내 와이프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둘은 서로 피가 안 섞인 남남이고 내가 처남과 술을 마신 날에 처남이 우리 집에서 잠을 자고 가는 날이 많았던 게 생각이 났었습니다. 아내가 처남을 애타게 찾는 날도 있었고 처남이 집에 안 간다고 버틴 날도 있었던 것이 떠올랐어요. 저는 퍼즐 조각이 맞춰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처남과 일부러 집에서 술을 마신 뒤 제가 먼저 술에 취한 척 연기를 해보았었죠. 처남은 집에 가지 않고 거실에서 잔다고 했고 나는 일부러 코를 골며 자는 척했습니다. 그러다가 내 숨소리가 안정되니 둘이 속닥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옷방으로 가서 같이 있자고 하는 소리를 듣고 말았던 거죠. 촉을 세우고 그 둘의 만행을 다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장 들이닥칠까도 생각해봤지만 이렇게 넘어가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증거라도 모으려고 일단 넘어가게 되었죠. 다음날 처남댁의 아버지는 병원에서 투병하시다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고 와이프와 함께 조문을 갔습니다. 처남 댁은 얼굴이 퉁퉁 부어있더라고요. 너무 많이 울어서 정신을 못 차려서 우리가 좀 쉬라고 했지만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처남 댁의 그런 모습이 너무 안쓰러웠지만 처남 댁을 꼭 껴안고 위로해주지 못해 안타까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렇게 아버지를 보내드린 뒤 처남 댁은 한참 동안 힘들어했습니다. 우리 집에서 같이 생활을 하면 어떨까 생각도 해봤지만 그건 좀 오버하는 것 같아서 그냥 잠자코 있었죠. 그날 이후 아내와 같이 처남 댁으로 매일 찾아갔습니다. 아내와 처남의 불륜 증거라도 찾으려는 생각도 있었고 사실 처남 댁을 보고 싶고 위로하고 싶은 마음에 찾아갔었죠. 최대한 내색하지 않고 같이 식사를 하고 밝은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하루는 넷이 모여서 해물파전을 만들어서 막걸리와 함께 먹고 있었죠. 왁자지껄한 분위기에서 처남 댁은 안정을 되찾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내와 처남이 서로 좋아하는 눈빛을 교환하는 것을 캐치하게 되었죠. 증거를 더 찾아야 해서 내색할 수 없었지만 이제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그리고 처남 댁이 자꾸 신경 쓰이기 시작하더군요. 저도 모르게 점점 더 처남 댁에 대한 마음이 커져갔고 도저히 참지를 못하고 어느 날 저녁에 연락을 했습니다. 처남 댁에게 알려줄 게 있는데 처남과 아내에게는 알리지 말고 조용히 만나자고 했죠. 처남 댁에게 저녁을 같이 먹자고 했고 처남 댁은 흔쾌히 알겠다고 하더군요. 우리 둘은 조용한 레스토랑에서 만났고 요즘 어떻게 지내냐고 물었습니다. 아버지가 유독 자기를 예쁘게 대해줬는데 그런 아버지를 떠나보내서 슬픔이 무척 컸었다네요. 그래도 요즘은 저희 덕분에 좀 많이 나아졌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렵게 저는 말을 꺼내고 말았죠. 사실은 아내와 처남이 친남매 사이가 아닌데 만남을 가지는 것 같다고요. 그러자 처남 댁도 이 사실을 눈치챘는지 자신도 이미 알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자신도 증거물을 찾기 위해서 역겨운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남댁과 저는 같은 상황에 처했는데 우리라도 서로에게 힘이 되자고 말했고 살면서 어려운 일 있으면 언제든 얘기하라고 했죠. 그렇게 저희는 이야기를 더 이어갔고 와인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처남 댁이 술에 취해서 그런지 눈물이 글썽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얼른 옆자리로 자리를 옮겼고 그녀를 토닥여 주면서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 순간 기분이 묘해졌고 저도 모르게 그녀에게 제 마음을 솔직하게 말을 했죠. 사실 처음 보는 순간부터 좋아했다고 고백을 했고 처남 댁과 또 데이트하고 싶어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처남 댁은 우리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저를 밀어내더군요. 그래서 저는 처남 댁의 눈을 똑바로 보면서 나를 의지하고 있지 않냐고 물었습니다. 그제서야 처남 댁은 흐느껴 울면서 나에게 기대더군요. 저는 그런 처남 댁을 안아주었고 우리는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고 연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만남은 비밀로 하자고 했고 서로가 저 남매라는 가면을 쓴 더러운 인간들 증거를 모아서 이혼을 하자고 했네요. 그리고 모든 상황이 정리되면 처남 댁에게 결혼을 하자고 약속했습니다. 살다 보니 참 별의별 일이 다 있는 듯 하지만 아무렴 어떤가요? 결국에는 제가 사랑하는 여자를 만나게 되었으니 해피엔딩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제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